단백질. <laughs> 단백질이지, 단백질이지.
진짜 맛있어.
아, 지금도 엄청
돌려. 3,000원. 맛있죠?
음.
야, 멸치 볶는 거 아까 안 찍고 있었어. 멸치를 볶다가 재료를 넣고 끓이시면 됩니다. 맛있어. 헐, 소스 안 먹고 있었어. 저는 마블링을 좋아하겠... 아닌데? 너무 맛있어.
너무 많이 했어. 음, 맛있다. Hi. <laughs> 한 명은 주짓수, 한 명은 크로스핏.
어디까지 갈까?
내 다리가 더 길어.
여기서 먹어도 되네.